이렇게. 네, 제가 발라드 곡을 불러드려가지고 지금 조금 분위기가 다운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니에요? 조금 다운된 것 같은데 좋아요? 왜냐면 지금 분위기가 조금 다운된 것 같아서 제가 좀 내려가서 불러야 되나 싶었는데 분위기가 다운되지 않았으면 굳이 내려가지 않겠습니다. 네. 너무 아쉽네요. 전 분위기 다운된 줄 알고 여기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같이 불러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아쉽네요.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. <laughs> 네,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발라드 곡을 불러드리는데 앞에서 함박 웃음을 <laughs> 짓고 발라드 곡을 들어주셔가지고 저도 같이 덩달아서 웃음이 터질 뻔했어요. 오늘 굉장히 위험하네요. 네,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<laughs> 불러드릴 곡은 여러분들은 조금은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 계절에 정말 잘 어울리는 좀 몽글몽글하고 간지러운 그런 곡인데요. 제가 이 곡을 <laughs> 만들었을 때 썸 타는 그런 감정을 좀 표현해보고 싶었어요. 제가 썸을 안 탄 지 굉장히 오래돼가지고 <laughs> 그 썸 타는 감정을 끄집어내면서 쓰면서 아, 썸 타고 싶다라는 생각을 들었는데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무대 위에서 그리고 관객석에서 함께 썸 타면서 다음 곡을 불러드리고 싶습니다. 마지막 곡 Make Up Your